화이. 안녕하세요. 화장을 안 지웠어 아직. 뭐라 한다고? 안녕. 베개 화장 묻으면 어떡하냐고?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깔아놓으면 돼. 가디건 이렇게 깔아놓으면 돼. 아, 못 입었어요. <laughs> 입었어. 저녁 오늘 규카츠 먹고 규카츠 먹고 아이스크림도 하나 먹고 바로 왔어요. 아이스크림? 아이스크림 바닐라 초코. 규카츠는 두 줄 반 먹은 것 같은데. 그래서 먹고 바로 바로 방 와가지고 메이크업 지우기 전에 켰지. 아니 이거 그냥 나이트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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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왜 나시만 입고 있냐고? 아니 방이니까. 방이니까. 아니 나시 입고 라이브 많이 하잖아. 막 요한이도 하고 용화도 하고 나 저번에도 하고 그랬는데. 요즘도 잠 잘 못 자냐고? 음, 애매해. 좀 잘 잔 날도 있고 못 자는 날도 있고. <clears throat> 그니까 뭐예요? 뭐 하고 있어? 저녁 먹었나? 지금 아홉 시잖아. 퇴근했어? 아직 못 먹었다고? <clears throat> 나는 규카츠 먹었어. 점심엔 불고기 먹었고 릴리즈 이벤트를 하고. 아 근데 너무 너무 지금 좀 추워. 집 말고 밖이. 여기는 괜찮은데 밖에가 좀 추워. 쌀쌀해. 좀 쌀쌀한 것 같아. 오늘 삼 일차냐고? 어, 오늘 삼 일차. 한국은, 한국 날씨 어땠는데? 한국 따스워? 음, 여긴 좀 추워. 조금 추워, 조금. <clears throat> 블라썸 들었다고? 우, 우. 돈가스 대 규카츠? 하, 그래도 규카츠가 맛있긴 하지. 연하남 좋아했는데 걔가 좋아하는 애 생겨버려서 포기했다고? 너가 좋아하는 티를 안 낸 거 아니야? 너가 먼저 쟁취했어야지. 걔 진짜 귀여웠다고? <clears throat> 아, 대현이는 쟁취하는 편이냐고. 아, 쟁취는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긴 하지만 그래서 나만 좋아한다고? 꽁 대신 닭이야? 안 돼서 나한테 오는 거야? 일부러 질투나는 척 하려고 티 발언한 거야. 잘생겼다고 광대 터뜨리고 있는데 보여주고 싶다고? 나도 보고 싶다. 아이스크림 맛있지. 알았어, 옷, 옷 입을게. 잠깐만. 아야. 아야. 뭐 어때? 오늘 화이트데이인데 <clears throat> 사탕 못 줘서 미안. 사탕 못 줘서 미안해. <clears throat> 마음만 받는다고? 근데 진짜 줄 수만 있다면 줄, 주고 싶은 거 알지?
<clears throat> 돈 많냐고? 아니 사탕도 못 사냐? 내가 사탕도 못 사겠어? 빼빼로 사줬던 거? 수제 사탕? 수제 사탕? 그냥 사줄게. 사탕 대신 맥주 마시자고? 그래. 한겨동. 지금 엠비티아이 아이에스티제이. 케이크? 아, 케이크 먹고 싶다. 규카츠 두 줄 반에 아이스크림까지 먹고 왔는데. 입술이 이쁘게 번졌다고? 번진 게 아니라 이게 내 원래 입술 크기야. 근데 평소에 메이크업 할 때는 여기랑 여기를 덮어. 이렇게. 쌤이 부른다 이따 리플레이. 잘가, 화이팅! 수업 잘하고 와. 그래서 씻기 전에 어 씻기 전에 얼굴 비추려고 왔어요. 사탕은 못, 사탕 못 줘서 미안해. 근데 내가 진짜 많이 좋아한 거 알지? 효자야? 알겠어, 고마워. 나 S야. 모른다고? 왜 몰라? 내가 좋아하는 거 어떻게 모를 수 있어? 얼음돈 들고 머리 쓰다듬으라고? 나 말고. 이제 조만간 안 잘생겼는데? <clears throat> 머리 왜 이렇게 붕 떴냐고? 집에 와서 헝클었어. 일본에서 뭐 사다 줘? 다 사다 줄게. 조만간? 아, 조만간 그 포커스 배웠거든요, 동환이 거. <clears throat> 내일이나 내일 모레 찍으려고. 빡세다 했는데 어떠냐고? <laughs> 진짜 너무 어려워. 아니, 우리 안무보다 더 어려워. 근데 던져랑 맞교환이 안 돼. 이 맞교환이 아니잖아. 던전 율동이지. 그치, 던전 율동이야. 솔직히 말해서. 오늘 하루 잘 보냈나? 지금 어디 있냐고요? 저는 일본에 있어요. 일본에서 동환이랑, 그러니까 둘이 찍을 때 꼭 빡세고 <laughs> 그런 걸 많이 찍어. 일본에서 지금 일본 루아이랑 이벤트하고 재밌게 보내고 있습니다. 내일도 출근해야 된다고? 미세먼지 심하대. 마스크 쓰고 가고. 내일 근데 주말인데 왜 출근해? 일본에서 규카츠 들고 오라고? 규카츠 들고 못 가잖아. 원래 주말도 출근해? 그러니까 근데 이제 원래 보통 안 하니까 물어봤지 뭐. 그러니까 하면 어쩔 수 없지만 해야 돼? 하고 물어본 거야.
흠. 코에 초코 묻은데? <clears throat> 미남점 있는 줄 알았다고? 아니야, 초콜릿 묻었어. <clears throat> 가려서 어두워졌나봐. 얼굴로 가려서. 나 원래 지침 맞잖아. 보고 싶다. 에이, 날 안아. 남자친구랑 닮았다고? 남자친구랑 저랑 닮았어요? 진짜요? 술 마셨냐고? 아니, 나 이제 들어왔어. <clears throat> 일 끝나고 파이리 같다고 나? 나 파이리 진짜 좋아해. <clears throat> 나 밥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이제 막 들어왔어. 술 먹을 시간이 없었어. 오늘 규카츠 먹었어. 파이리 잘생겼다고? 파이리 잘생겼지. 뭘 좀 아는구나. 규카츠에 맥주 한 잔 할까 하다가 오늘은 안 했어. 아이스크림 어떤 거 먹었냐고? 차로 가다가 매니저 형이 이거 안 먹는다고 해서 내가 거기에 멈춰버렸어. 그래서 사줬어, 매니저 형이. 내가 먹고 싶어 해서. 그래서 들어와가지고 씻을까 하고 메이크업 원래 바로 지우는데 지우기 전에 보고 싶어서 켰어요. <clears throat> 입매 시원시원해서 부럽다고? 아, 입매? 이게 시원시원한 거야? 아, 예쁘잖아. 내 라방에 앉으라고? 만취 같다고? <clears throat> 칸초 몇 개 들어가냐고? 나 많이 들어갈걸? 나 은근히 입 커. 너무 좋아. 나도 너가 너무 좋아. 칸초? 안 해봤는데? 다 들어가지 않을까? 한 봉지 정도는? 다이제도 들어가지. 음. 까까 뭐 좋아하냐고? 나? 아몬드 빼빼로? 냉동실에 넣고 먹는 거 좋아해. 잘생겨 보이려고 잘생긴 각도 찾는 거 안 찾아. 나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상관없어. 응. 없어. 팔 아파서 부시럭거리는 게 맞지 사실. 아무튼 씻기 전에 잘 지내고 있나? 밥 잘 먹고 있나? 음, 뭐 하나 하고 왔어요. 화이트데이인데 해준 게 없어서 미안해.
어, 벌써 이십 분이나 했네? 시간이 왜 이렇게 짧아? 라이브 켰다고? 아이, 이건 뭐 내가 보고 싶어서 킨 거지 뭐. 안 피곤해. 있는 동안 자주 올게. 일정 중에는 그래도 계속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버블을 자주 평소보단 못 오는데 그래도 끝나고 버블 라이브 올 수 있으면은 되게 자주 올게. 오늘도 뭐 이십 분 남짓이지만 내일 아침은 좀 더 일찍 이어가지고 오늘도 메이크업 지우고 운동하고 잘라고. 술 너무 많이 먹지 말고 내일 주말이니까 주말이라고 또 일 가면은 음, 화이팅하고 사랑해. 고마워 와줘서. 더 자주 올게. 좋아해 주니까. 안녕.